안녕하세요. 좋은내집 최집사입니다. 저희 좋은내집에서는 서울 경기권 신축 분양 빌라 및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등 신축된 분양 물건만 취급하는 컨설팅 업체입니다. 유튜브에 동영상으로 올려드리는 매물은 모두 제가 직접 사전 답사 및 촬영한 영상입니다. 다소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거나 직접 실물을 보고 싶으실 때는 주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매물 백 퍼센트 무료 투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허위, 미끼 매물 및 거짓 금액은 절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경기도 남양주시 진접읍 장현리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한개동 열여섯 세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준공 완료된 사 층 건물로 분양면적 사십팔 평형, 전용 삼십사 평에 일 층 테라스 앞마당 세대와 이 층과 삼 층 기준층 세대, 사 층 복층 야외 테라스 세대로 설계된 럭셔리 하우스입니다. 각방 시스템 에어컨과 식기세척기, 냉장고, 스탠드 김치냉장고, 광파오븐, 최고급 비데가 기본 옵션이고 개인 텃밭과 지하 개인 창고가 제공됩니다. 지상 지하 자주식 주차 이백 퍼센트 가능하고 전세대 뻥 뚫린 조망권이 인상적입니다. 서울, 의정부, 포천 진입이 용이하고 초중고등학교 일 점 사 킬로미터에서 이 점 사 킬로미터 이내, 버스 정류장 도보 이 분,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에 편리한 생활 인프라 도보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천겸산자락 숲세권 힐링하우스 복층 테라스 세대의 내부 구조와 실내 모습은 계속해서 영상으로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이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영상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내집 최집사였습니다.